지금 일단 가면 안 돼요. 레나타가 올 때쯤에 레나타 아펠리오스가 빨리 먹네. 야, 걸어줘. 그렇지. 야, 이거 패시브 안 되냐? 그렇지. 왁, 왁! 그렇지! 첫 판을 뭘로 조져볼까? 다리우스 밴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탑랭가인데? 탑랭가의 냄새가 나는구만. 아펠그브 애니비아 레나타. 뭐야, 미드 럭스 탑노틸러스인가? 뭐지? 어... 이러면 top을 무엇을 해야 되노? 아트록스 한번 조져볼까? 아니다, 버프된 레넥톤 한번 해봄. 탑 룰루 일라나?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이거 룰루 top오면 좀 귀찮은데? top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룰루가. 다리우스 밴한 거 보니까 이게 삼 pick 오 pick swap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리우스를 진짜 밴한 거일 수도 있고. 봐봅시다, 누가 top일지. 개인적으로 노틸이었으면 좋겠다, top이. 그렇지! 이거야. 자, 일단은 이번에 버프된 레넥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감이 얼마나 클지. 버프가 되긴 했는데 이게 한번 느껴봐야 되거든요, 몸으로. 얼마나 체감이 큰지 봐보겠습니다. 저 노틸러스 룬 특성 보니까 일단 내 방송 봤어. top 노틸러스 무조건 여진 들거든요. 레넥톤으로 노틸한테 질 수가 없긴 해, 구조상. 이 스킬 말고 궁 마딜 버프랑 궁 cool time buff가 있는데 어, 이 스킬이 십팔 초에서 십육 초가 됐죠? 그러면 이 초가 줄고 이제 레벨 찍을수록 이 초 계속 주는 건데, 어, 일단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얼마나 이게 준 게, 이게 또 아다리가 딱, 딱딱 맞을 수도 있거든. 이게 Q 두 번 돌리는 게 십사 초고 E 한 번 쓰는 게 원래 십팔 초에서 십육 초였으니까, 아, W랑 E 스킬이랑 이게 똑같아졌네, 쿨 타임이. 이게 아다리가 딱 맞는데? 이더블유가? 콤보 넣었을 때? W가 십육 초, E가 십육 초네. 원래는 십팔 초였는데. 궁쿨은 일단 일 레벨에는 백이십 초. 이게 이 레벨부터 아마 줄 거예요. 팔십 초, 육십 초인가? 자, 선 블루. 분노 쌓아주고. 이게 제가 솔레에서 만나는 잘하는 레넥톤들 특이 있어요. 잘하는 레넥톤들은 일단 분노를 씨에스 먹을 때 안 써. 노틸러스 씨에스 한 번 놓쳤고. 이게 분노를 항상 백을 유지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게 평타만 쳐도 라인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거든. 평타만으로. 그래서 요런 식으로다가 어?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잠깐만 붙어줘야겠는데? 이거 안 붙어주면 찡찡대거든? 뭐지? 아니, 어? 일단 해프닝이었고요. 어. 아니 스펠 까비 비벼올만 했었을 것 같은데. 이제 분노는 딜교용으로만 써야 됩니다. 딜교용. 자, 그리고 라인이 크게 쌓여있잖아요. 이럴 때 레넥톤 특. 레넥톤은 이렇게 넘어가서 파밍해도 돼요. 초반에. 어차피 지금 카직스가 윗정글 시작하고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 보였잖아요. 이렇게 over farming 조져주고, 이게 레넥톤이 over farming을 조져도 피가 그렇게 많이 안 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over farming을 계속 조져주면 돼요. 분노 오십일 때 Q만 돌리면 되거든요. 만약에 노틸러스가 나를 이거를 막으러 온다 그러면 오히려 좋아요. 자, 이거 안 죽을 정도로만. 자, 이거 안 죽을만 하거든? 이러면 이제 노틸러스 풀도 빠지고 라인도 다 타고. 이거 Q쿨 보냐? 피읍 있지롱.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에스 다 태워. 어차피 노틸러스라는 챔피언이 레넥톤 못 잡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씨에스 다 태우고 스펠도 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가서 이제 수학의 낫에 이 충전용 포션 딱 사주고 라인텔 복귀해주면 지금 사 분대에 텔 탔잖아요? 이러면 이제 십 분에 딱 이제 그 텔이 돕니다. 다른 라인에 탈 수 있는 텔이 이제 업그레이드 돼요. 그래가지고 십 분에 딱 텔 타주면 아다리가 딱 됩니다. 이게 이 상태에서 나는 이제 이 수학의 낫 가지고 파밍도 하면서 텔도 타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요렇게 해버리면. 아, 근데 이 쿨 타임 이거 버프 돼가지고 산 건가 방금? 쿨 빨리 돌아가지고? 만약에 십팔 초였으면 나 죽었음 인정? 도망갈 때 십팔 초였으면 나 죽었다 이거. 자, 일단 노틸러스보다 내가 육 레벨이 더 빠르거든요. 이러면 딜교환만 해주고 이거를 다이브를 한번 조져볼만한데? 분노 쌓고 그레이브즈 이거 다이브가 구른 다음에 한번 잡아봅시다. 이게 아무리 그레이브즈여도 레넥톤 이거 잡을만 하거든요? 분노 쌓아주고 더블유 십이 초 쿨 찍어준 다음에 어? 카직스 있으면 안돼.
카직스 있으면 못 잡아. 자, 분노 유지만 해주고. 아우, 회장님 어서오세요. 이게 솔로 다이브 되겠는데? 나 육 레벨인데 이거? 그래 빠졌고. 나만 육이거든요 이게 지금? 자, 정글이 top에서 대치 중인데 일단 내가 주도권이 있으니까 그렇게 쫄 필요는 없어요 이게. 그렇지. 레톤, 아니 레톤이란다. 노틸러스가 이걸 각을 내주네? 자, 바로 집 찍어주고 와드 받고. 템을 일단 선혈 갈게요. 선혈이 정배기는 해. 정배는 이게 자발 살아가지고 사라져가지고 솔직히 뭐 요무도 이번에 너프됐고 뭐 갈만한 아이템이 없어 지금 솔직히 말해서. 뭐 월식 정도? 아, 옛날에 그 누구지? 레넥톤 장인? 눈가루님이 월식 많이 가시던데? 월식은 갈만하나? 옛날에 눈가루, 눈가루님이 자발 없이 월식만 갔던 시절이 있거든요? 월식 불클 이런 템트리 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상대팀이 이게 좀 물몸이 많아가지고 괜찮았을 만한데. 일단 지금까지는 이 버프된 게 아직 그렇게 체감이 되진 않아요. 여기서 한번 산 거 빼고 일단 아직 잘 모르겠어. 체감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 이 버프된 게. 근데 아까 이 버프돼서 산 게 있기 때문에 아 일단은 음 게임 좀 더 해보고. 자, 분노 유지해주고. 아, 어?
소환사 한 명
뭐야, 애니비아 형.
학살
애니비아 형 이 상황에 나가? 자, 윗바에게 안되지. 윗바에게 바로 이거 관리해주고요. 우리 정글 먹여주고. 전령도 칠만한데? 미드 죽었으니까.
있습니다.
전령까지 챙겨 주도권 있어. 이게 레넥톤의 장점. 전령을 챙길 수 있다 무조건. 이게 장점이거든. 레넥톤 할 때는 무조건 오브젝트 챙겨줘야 돼요. 전령. 자, 이 정도만 leash해주고 바로 올라와주고. 레넥톤이 이게 버프가 되면 이제 대회 같은 데서 이제 국밥을 뭐 선픽용으로 많이 나올만 하거든. 근데 지금 이 정도 가지고는 아직 안 돼. 궁을 한번 써봐야 할 것 같은데. 궁이 얼마나 버프 됐는지.
아직 이 스킬 가지고는 애매해. 자, 대포 안 먹죠 노틸러스. 자, 분노 백으로 유지시켜주고 얘가 씨에스 먹으러 올 때쯤에 이제 딜교환 걸어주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평타치로 올 때 지금 이러고 라인 다 지워주면서 딜교환 시원하게 박아주고 평타 계속 쳐.
더블 킬.
정복자 터졌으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Q로 하고, 오 씨발. 오케이, 노틸러스 변수 한번 생길 뻔. 와, 큰일 날 뻔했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하지만 레넥톤 피흡 됩니다. 괜찮아요. Q 한번 돌려주고. 와, 이거 씨, 큰일 날 뻔했어 진짜 방금. 카직스 어디 있었냐? 방금 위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그래도 레넥톤 유지력으로 버티면 됩니다. 이거 죽지만 않으면 돼. 레넥톤은 분노 유지한 상태로 안 죽기만 하면 체력이 무한이에요 진짜로. 자, 바로 풀피 되는 거 보여드림. 일단 텔 돌았고 라인 클리어를 하고 이게 뒤텔 와드가 있으면 집을 한번 찍는 것도 좋은데 지금 어 뒤텔 와드 하나 받긴 했네. 자, 귀환을 찍을까 말까. 찍기가 싫긴 해 레넥톤 입장에서는. 분노도 적당히 있고. 자, 궁쿨이 일단은 일렙궁이다 보니까 아직은 그렇게 빠른 느낌은 안 들고. 카직스 bottom이네요. 자, 이거 뒤텔 한번 살짝 볼만하죠? 이렇게 텔 아다리를 딱 만들어줘야 돼. 일단 카직스 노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변이 슈발.
적이
야, 너네 다 잡아라 진짜. 이거 다 잡아줘야 된다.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 변이를 나한테 걸어가지고 씨. 그렇지. Good. 그래도 나는 카직스 먹어서 나쁘지 않아. 만족해. 이렇게 레넥톤 같은 챔피언으로 탱커 상대할 때는 이런 텔 타주는 것도 좋아요. 이게 탱커들은 이게 타워 골드를 많이 못 먹거든요, 철거 들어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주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카직스 이거 제약 골드도 먹어가지고 지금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인함 안 찍었어요. 아니, 노틸 상대로 님들 강인함이 은근 필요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노틸 상대로? 얘는 거의 스킬이 airborne이라서 헤르메스가 필요가 없어. 헤르메스 적용되는 게 그 평타 패시브 스킬밖에 없어요 사실상. Q도 airborne, 궁도 airborne. 강인함이 은근 필요가 없어 이게 생각해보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강인함을 찍을 필요가 없다. Airborne이에요, airborne. 아니, 아펠리오스 타보는 거 맞아? 라인스왑 이상하게 하는데? 아펠리오스 형? 일단 미드 한번 들렀다가 가야겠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어 잠깐만, 룰루 이러면 안되고. 나이스, 궁 잘 뺐다잉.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신발 헤르메스 가긴 해야 돼요. 럭스랑 룰루 때문에. 근데 애니비아 형 게임 왜 이렇게 튕기냐 저 형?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일단은 헤르메스 가긴 해야 돼. 전체적인 조합으로 봤을 때 바루스 궁에 룰루, 변이, 럭스 스턴 생각하면 일단 헤르메스 사야 돼. 한타 보려면. 안 죽지 너네. 자, 그리고 레넥톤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레넥톤은 정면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얘는 항상 뒤에서, 어? 뒤에서 덮치는 포지션에 있어야 돼요, 레넥톤은. 자, 카직스 미드인 거 봤으니까 다음 텔 돌 때까지 일단 사이드 계속 돌아주면 됩니다.
사라집니다.
어? 궁 쿨 타임. 아, 이거 스킬 가속 때문에. 야, 근데 궁 개빨리 돌겠다 이거. 이 레벨부터 이러면? 스킬 가속템 좀 올리면? 생각해보니까 지금 스킬 가속 이십만 올라갔는데도 백 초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헬멧이요? 궁쿨 엄청 빠르겠는데 이거? 신발도 아이오니아 사버려 그냥? 그건 좀 에바고. 자, 상대 정글도 먹어주면서. 자, 수학연합도 이제 됐겠다. 집가서 일단 헤르메스 사와요. 헤르메스에 일단 블클 갈 거니까 점화석 사주고. 텔 삼십 초니까 일단 사이드로 돌아와죠. 이게 이번에 미니언 패치가 된 이후로 top이 분당 씨에스 먹기가 좀 쉬워졌어요, 님들. 원래 라인이 느려가지고 분당 씨에스 먹기 힘들었잖아. 근데 지금 보면 씨에스 그냥 다 먹으면서 텔 한번 탔는데도 백사십 마리죠 지금. 씨에스를 잘 먹게 돼가지고 이게 성장이 말도 안 돼. 자, 궁쿨타임 칠십육 초. 지리긴 해.
이거 올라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미드를 가자 차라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궁 쓰고 일단 빠르게 잡아, 빠르게 잡아. 와, 이거 죽을 뻔했네 방금.
제압되었습니다.
레나타 살려서 다행이다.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야야, 안 죽었지? 이거 한번 조질만한데? 잡아. 이거 스턴 박으면 잡을만하거든 내가. 근데 이게 스턴 맞으면 죽으니까 들어갈지 말자. 요렇게 싸움 났을 때는 빨리 빠르게 이제 텔을 타주면 좋아요. 상대가 이제 어떨 때 텔을 타냐면 항상 안에 들어왔다 싶을 때, 깊숙하게 빨렸다 싶을 때 무조건 텔 타야 됩니다. 그러면 결과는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야, 궁 또 도네? 궁쿨 뭐야? 전령 싸움하면 궁 돌겠는데 이거 지금? 잠깐, 이거 올라오는 럭스를 한번 조질 생각을 해야겠는데? 자, 조지진 못하고. 확실히 선혈이다 보니까 일단은 옛날에 몰락자발 이런 느낌은 안 나. 시원함이 없기는 해. 전령 미드에 까냐? 진짜 모랑이었으면 방금 잡았다잉. 물리나? 자, 사이드에서 일단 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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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가, 못 들어가. 한 단, 한 단 빼, 한 단 빼, 한 단 빼, 한 단 빼. 너무 들어갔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스펠이 없어가지고 이게. 야, 그부 너 맞냐 이거? 일단 먹었고. 아, 저거 너무 아쉽다. 이게 스펠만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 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자, 이렇게 한타 끝나고 지금 절 용이 사십 초. 아니, 원래라면 집 가야 되는데 솔랭이니까 성장 멈출 수 없어요. 원래 팀게임이면 이게 용 가야 되거든요? 근데 솔랭이니까 성장 위주로 합시다. 라인 밀어주고 집 가고. 자, 집 가서 블클, 콜필드. 이제 렌즈로 바꿔줍시다. 뒷각 잡아야 되기 때문에. 레넥톤 할 때 무조건 정면에만 있지 마세요. 사이드에 있어야 돼, 사이드에. 야, 궁 또 돈다. 궁 쿨 타임 봐라. 칠십일 초인데 지금. 자, 미드 걸리는데.
적을 처치.
야, 근데 이거 잠깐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보듀 아래 있어가지고 이거 바루스한테 깝치면 안됩니다. 일단은 바루스가 이번에 구인수 저거 데미지가 미쳐가지고 맞딜은 절대 뜨면 안되고, 이게 너무 갈려있었다 우리 팀. 일단 미드 밀고 생각을 위에서 덮치는 느낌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에서 덮치는 느낌. 아, 룰루 커져라가 아직도 있어? 일단 궁쿨 돌려보자. 야, 궁 돌릴만한데 이거 살짝? 바루스 죽었지?
전장의
잠깐만, 카직스 조심해야 돼 이거. 무빙 잘해야 된다 이거. 잠깐만, 스킬 쿨 돌려. 여기 시야도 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임마! 이거 안 죽어? 에이 씨발. 잠깐만요. 야, 이거 잡아줘 얘들아. 나 너무 왜, 왜 이렇게 빠르냐? 아, 요우무구나. 요우무는 인정이야. 에이. 아, 이걸 못 잡네? 까비. 야, 요우무 너프 됐는데도 가네 저거? 요우무 안 갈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이거 살짝 변수 플레이 한번 해보자. 이거 레드 먹으러 올텐데 바루스? 룰루가 오네 까비. 빼 빼 빼 빼 빼. 자, 집가서 불클 사와주고, 이번에 텔 돌고 플래시 돌고. 자, 텔 돌면 어디로 가라 했죠? 무조건 사이드. 게다가 이게 선혈 불클 가다 보니까 쿨감도 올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궁쿨이 더 빠른데? 자, 우리 팀 바론 준비하고 있으니까 사이드 돌면서 각 봐주고, 그냥 라인 집어넣기만 해도 좋아요. 지금 사이드에서 럭스가 클리어 어차피 잘 되는데 라인 집어넣고 먼저 텔만 쓸 수 있는 상황만 나오면 무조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텔 와드 여기 있죠? 이 텔 와드 잘 보고 텔 준비. 얘네들이 여기까지 왔을 때 텔 타야 됩니다. 여기 이 뭐 위치에서는. 아, 지금 텔 싸움 열렸으니까. 근데 뭔가 조졌거든요 살짝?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살짝 조진 상태로 싸움이 열렸는데 일단 뒤에 있는 시야 다 쥐어야 돼 이거. 우리는 살기만 해봐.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라인 다 지워줘야 됩니다. 미드 라인 먼저 지워요 이거. 미드 타워 지키게. 어차피 바로 못 치거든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펠리오스 레나타 오면 일단 미드 일 차는 지켰고 얘네가 바론을 가야 될 텐데 바론 가죠. 맵에 보이고. 일단 이거 시야 지우면서 살짝 비빌만 하거든 이거? 레톤 이거 애니비아 텔도 있으니까 이거 우리 팀 레나타 올 때쯤에 지금 일단 가면 안 돼요. 레나타가 올 때쯤에 레나타 아펠리오스가 빨리 먹네. 야, 걸어줘. 그렇지. 야, 이거 패시브 안 되냐? 그렇지. 왁, 왁! 그렇지! 와, 잘 버텼다. 이럴 때는 주고 싸워도 돼요, 님들. 주고 싸우고 이런 식으로 비벼야 돼. 와, 레나타 버프 지렸다, 방금. 잘 왔다잉. 이거지. 이게 선혈불클이지. 아, 근데 이게 버텨지네, 이 개피로? 아니, 레전드네, 이거.
파괴했습니다.
진짜 사고 수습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수습을 다 했어. 미드 라인 지워서 이거 지켰지. 시야 다 지워서 내 위치 안 들켰지. 그리고 바론 먹혔는데 킬 네 명 땄죠 지금. 상황 너무 좋아요 이러면. 할 수 있는 최고로 다 했다 이거는. 자, 궁 돌았거든. 나 이거 안 진다? 하지만 싸우긴 싫어. 카직스 너무 세다. 안 지긴 안 지는데 궁 썼으면 비볐을만 했을라나 이거? 궁 돌긴 했는데 이거. 자, 일단 집 가서 다음 템을 스테락 한번 가봅시다. 스테락. 스테락이 이번에 또 아이템이 버프가 됐어요. 과연 얼마나 한타에서 좋을지 느낌 좀 봅시다. 공격력은 일단 삼백. 공격력은 높아졌다 지금. 자, 사이드 먹을 건 먹어주고 미드 물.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팀 너무 올리는데? 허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아니 여러분들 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턴, 턴, 턴을 좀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일단 비벼봐. 일단 비벼봐. 야, 이거 에반데?
아군이
아, 선생님들? 야, 용 줘, 용 줘, 용 줘, 용 줘. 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
아, 잠깐만. 이런 이런 느낌의 팀원들을 만난다면 텔이 없을 때는 무조건 합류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솔레 할 때 국룰입니다. 이게 살짝 사이드를 갔는데 본대에서 사고가 난다. 텔이 없을 때는 합류를 해줘야 돼요. 이게 쟤네들은 몰라, 어떻게 살리는 방법을. 근데 이제 텔을 돌았으니까 일단 사이드 갑시다. 방금은 내가 붙었어야겠다 이거. 우리 팀 잘리는 거 보니까. 아, 나 이거 점점 시간 갈수록 이거 구려지는데? 레넥톤은? 텔 봐줘야겠네 이거. 요런식으로 텔 쓰는 거 아쉬운데? 싸워봐. 버틸만해 버틸만해. 야, 이거 안 닿냐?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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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쉴드! 와, 스테라 쉴드 지렸다. 야, 뭐 좀 잡아봐 일단. 다 하고 있는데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good. 야, 이거 스테라 지리는데? 자, 이거 끝낼 생각 해야죠. 럭스랑 없으니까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에 거 타워부터, 위에 거 타워부터.
파괴했습니다.
위 타워, 위 타워, 위 타워. 일단 죽여. 아, 변이 나한테만 걸어, 룰루 아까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빼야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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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돼, 얘들아. 도망쳐. 바루스 나온다. 자, 레드 일단 먹어주고. 쟤네들이 저렇게 몸대고 교환구도 나오면 못 끝내. 자, 삼렙궁 찍었거든요? 궁쿨 오십일 초. 와우. 오십일 초 레전드네. 자, 집가서 바루스가 치명타 확률 마저템을 가야겠다. 이게 바루스가 에이피들이니까 주로. 마저템 뭐 있냐? 망두? 망두밖에 없나? 심가? 심가? 망두? 시간 없으니까 정령 갑시다.
연결되었습니다.
정령이 제일 나은 것 같긴 해 지금. 해봤자. 자, 테로스니까 붙어줍시다. 미드로. 우리 팀 하는 거 보니까 미드 붙어줘야 돼 지금.
자, 일단 근처에서 주위를 살펴주고. 자, 일단 비벼. 일단 룰루부터 죽여. 이, 이 괘씸한 자식 룰루부터 죽여. 일단 카직스도 죽여. 오케이. 어, 카직스 잡아야 되네 이거. 자, 왁, 왁. 바로 죽여주고 게임 끝. 진짜 룰루가 본체야 이런 조합은. 어? 룰루부터 죽여야 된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럭스가 막아도 그냥 플래시 W로 한번 조지면 끝나죠 이거. 진짜 이게 선혈불클 레넥톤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 같아 방금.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애니비아 good. Nice. 자, 아펠리오스 자기들이 자기들이 우리 위치 안 보고 나가서 잘린 걸로 저거 정치하는 거 맞냐? 와, 이거 너무하다 진짜. 솔랭 선수들. 아무튼 버프된 레넥톤 체감 한번 해봤는데 이 스킬을 버프된 거는 살짝 모르겠어. 이가 이 스킬이 이게 쿨 타임 이 초 준 거? 솔직히 모르겠는데 이게 궁쿨 버프된 게 좀 체감이 많이 되네. 궁쿨이. 궁이 일단 항상 있다고 보면 돼요 님들. 이게 싸울 때 레넥톤 궁은 항상 있다고 인지해야 돼 진짜로. 쿨이 그만큼 짧아. 레넥톤 나쁘지 않은 거, 않은 거 같아요 이게. 궁을 이렇게 계속 쓸 수 있으면 이거 한타 할 때마다 계속 이길 수 있으니까.